요새 저는 경상도 출신이라서 애들 전부 다 막 야, 막, 됐다 막 고마해라 막 이런 느낌이지, 여자애들이 막 막 이런 친구들도 거의 없고 솔직히 제 주변에는. 그래서 저는 생각했을 때 한국 여자들은 좀 더 막 아 됐다 막 치아라 막 이런 느낌이고 <laughs> 일본 애들은 막 오 막 아 반응도 잘해주고 약간 이런 느낌? <laughs> 근데 사람들이 저한테 애교가 많다고 했을 때 저 진짜 너무 충격받았어요. 왜냐면 저 진짜 애교가 없거든요. 이게 경상도 특유의 애교 없음이에요. 근데 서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게 경상도 특유의 애교인 거야. 내가 아 와이라 됐다 막 고마해라 막 이게 귀여운 거야. 이게 애교인 거야. 그래서 내가 진짜 so 충격. <laughs> 왜냐면 저 진짜 서울에 대학 갔을 때 제 서울 친구들이 야 르네야 너는 진짜 애교가 너무 흘러차고 넘친다 이러는 거예요. 뭐야? 나 태어나서 한 번도 애교의 애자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 나 너무 대문화 대충격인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경상도에서 애교 많은 여자애들 그룹이 있어요. 그런 계통의 여자애들이 있단 말이에요. 여러분들 뭔지 아시죠? 저 진짜 안 애교쟁이에요. 그러니까 경상도에도 치면 뭔지 알지? 우리 새소리는 알 거야. 부산 출신이니까. 경상도에서 애교 있는 애들은요, 저처럼 절대 행동하지 않습니다. 경상도에서 애교 있는 애들은 아 오빠야 왜 이러는데 막 아, 막, 아, 왜 이러는데 막 이렇게 해야지 애교지. 내 사람 됐다 막 고마해 와 이러노 이러는 건 애교가 절대 아니야. 나는 <laughs> 나는 이렇게 할 때 진짜 찐사투리였다. 나는 누가 나한테 뭐 선물해주고 막 이러잖아. 그러면 나, 아, 와, 뭐고 이거? 아, 뭔데 또 뭐 이 준비해? 뭐 이거? 야, 또 좋은 거 아이가? 비싼 거 아이가? 막 야, 맛있노? 막 이렇게 하고 뭐 막 준비하고 막 이렇게 해도 막 아, 별거 아니고 그냥 뭐 이거 하라고. 그러니까 내가 하디한테 할 때도 선물 준비하고 뭐 음식 해가지고 갖다 줄 때도 막 내가 이거를 너를 위해 어쩌고 저쩌고 절대 아니야. 그냥 아 1층 가면 있다. 약간 이 느낌. 뭔지 아시겠죠? <laughs> 그러니까 하나도 아닌데 나 진짜 하나도 안 귀여운 편이거든. 그러니까 나는 막 애들이 애교 부리고 하면은 그런 친구 알아? 여자애들이 막 남자애들한테 flirting하고 막 아 오빠야 이러면서 막 이러고 있잖아. 그럼 나는 멀리서 앉아가지고 잘 논다 나 이렇게 하고 있는 캐릭터거든. <laughs> 진짜 그 경상도 찐바이브 애들 알걸? 잘한다 잘 논다 계속 해봐라 이렇게 하는 여자애들이 있어. <laughs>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그런 꼽주거나 이러지도 않고 그냥 관심 없다. 그러고 혼자 딴 거에 관심 있고 막 그런 애들 있지. 내가 딱 그런 느낌이었거든. 그래서 저는 정말 애교하고는 거리가 완전 진짜 180도 먼 사람이었어요. 근데 서울 갔는데 서울 애들이 저보고 야 경상도 여자는 아주 그냥 꼬리가 9개 달린 여우라면서 막 저한테 애교 좀 그만 부려 그러는데 난 진짜 그게 정말 상처받았어요. 내가 애교가 많다고 하니까 나 왜 이렇게 기분이 나쁘냐. 나 진짜 애교 안 부리거든. 내가 그랬거든. 근데 지금도 봐라 지금도 봐라 이러는 거야. 그냥 무슨 소리냐고. 나 진짜 애교 안 부리거든. 그러니까 <laughs> 말 한마디 한 걸 다 애교래. 그래서 제가 진짜 열받아서 사투리 고쳤어요.
다 너무 애교, 그러니까 귀엽다고 했으면은 그냥 아, 귀엽게 들리나 보다 했을 거야. 근데 나보고 애교를 너무 많이 부린다는 거예요. 근데 그게 너무 기분이 나빴어요. 난 사투리 쓰는 것뿐인데 애교를 많이 부린다고? 나는 애교 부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. 그게 나한테 너무 중요한 건데. 아! 유호가 제가 수도권 출신이라 그런가 언니 말투에서 상냥한 그런 게 있다고? 진심이야? <laughs> 아니 우리 하월리가 우리 엄마 스쳐 지나갔다 이렇게 하고, 우리 토마토 피자님이 응답하라 정은지 느낌 했는데 정확하게 정은지 느낌. 내가 딱 정은지 느낌 그거 아이가. 난 진짜 딱 정은지 느낌. 여러분 정은지 같은 애들이 있어요. 근데 그 응답하라 그 캐릭터? 걔네한테 야, 니 왜 이렇게 애교 많은데 이렇게 하잖아. 그럼 진짜 기분 나빠요. What the fuck 이래요 진짜. <laughs> 진짜. 뭐고 진짜 기분 나빠요. 왜냐면 나는 귀엽고 싶지 않고 애교 절대 많고 싶지 않거든. 근데 나한테 애교를 부린다고? 이거는 수치예요. 그러니까 내 인생에 대한 수치야. 내가 애교를 부린다고? 그래서 진짜 엄청 기분 나빠요. 그래서 아마 정은지 그 캐릭터한테 야, 니 왜 이렇게 애교가 많아 이렇게 하면 애교? 딱 이렇게 할 거란 말이지. 뭔지 알겠지? <laughs> 저 여고 다녔는데 정은지 같은 애다 한 바가지. <laughs> 그 중에 한 명이잖아. 내 진짜 진짜 정은지 같은 애들 중에 한 명. 그 중에서도 대표 정은지. 뭔지 알지? 그 애들 중에서도 됐다 그만해라. 그만하자. 뭐 이만큼 했으면 됐다 막 이렇게 하는 애들. <laughs> 그리고 그 중에서도 항상 우두머리로 애들이 막 여자애들끼리 시시껄렁하게 막 싸우고 말다툼하고 네가 그랬잖아 막 이런 거 하면 됐다 그만 이까지 해라 막 이러노 막 쓸데없이 촌스럽게 막 이러노 막 이렇게 하는 애 있지. 딱 그런 느낌. <laughs> 뭔지 알겠어? <laughs> 우리 리아가 언니 저도 언니랑 같은 지역인데 서울 친구들이 저한테도 그 말인데 야 그게 기분 나쁘지 않냐 솔직히? 아니, 그러니까 사투리 때문에 귀여움 취급받고 싶지 않아요. 그러니까 내가 귀여워서 귀여운 취급받는 거랑 애교 있다고 하는 거랑 좀 다르거든.